Get on to rock, get up to burn, stand with the pride, ever feel your desire.
아니면 그럴 경우에 한해서. 어우, chirichiri. <laughs> 예전에 그거 생각나네.
안타까운 건 풋풋한 대학생들일까?
아, 강등이야. 아, 까비. 맞았노. 아, 씨, 까비. <laughs> 웬. 저 뭐야 저거. 오케이. 엥? <laughs>
Round three.
아니, 알아서 저렇게 허쳐주는데. 아, 이거 또 트라우마 만들게 한 거 아닌가 이거? 저번에 이랬다가 멘탈 터지지 않았나 이 친구? 오케이. <laughs> 풀어주고. 어우, 저거 슬라드, 슬라가 나는 저거 안 될 줄 알고 했는데 던져지는 거 보고 일단 이 타 땡기긴 했거든요. 근데 이 타는 맞진 않네. 와우, 까비요. 카운터. 대연장을 못 막을 거고 분권 때문에. 삥. 삥 안 하나? <laughs> 이거 설마 분권 맞고 레드 할 거라고 생각했나 본데? 자기는 딱 이, 이 새끼는 분권으로 죽이고 싶어 할 테니까 분권을 쓸 거고 나는 중립가드로 레드 딜키하겠다 이 생각한 것 같은데? 어림도 없지 이 자식아. 어? 포를 이렇게 많이 하게 되면은 딱 어, 느낌이 온다고. 아, 제가 막으려고 하는구나 이런 걸 딱 느끼거든요. 어, 어, 죽이겠다고 왔네? <laughs> 어, 이걸 캐릭을 바꿔? 이걸 바꿔온다고?
Round one.
해보자 그래. 오케이. 일단 제가 한 판 진 상태라 가지고 이거 지면은 불 들어오거든요. 처음엔 그냥 간단하게 때려주고. 오케이. 아, 이게 벽으로? 엥? <laughs> 이걸 카운터를? 후. 보통 그 폴 할 때 해머 쓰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해머를 벽광역으로 쓰진 않거든요 보통. 아이고. 아, 이거 시작부터 터지고 시작하네 이거. 어.
어씨, 나락 개많이 쓴다. 아, 이거 혼날라고 이거 벌써부터 업보를 쌓고 있네 이거. 오케이. 아, 이게 이 제품이 안 나가네. 아이고. 탕, 탕 간단하게 때려주고 왼, 왼, 오. 아. 어, 아, 안 잡는데, 까비. 죽나 이거? 죽기 애매하거든? 어예. 하단. 오. 와, 상단의 피 봤어? 야, 이게 피하네. 어. 망. 개신났네, 리얼. 땅, 땅, 땅. 죽을라고. 어우, 야, 이거 지네? 땅. 어우. 어. 어, 근데 겁나 지르네, 진짜. 원래 파콜람이 좀 지르는 캐릭인가? 좀 그런 인식 같은 게 생겼어, 나는. 좀 많이 질러, 파콜람 유저들이. 오케이. 아, 까비. <laughs> 이 새끼가. 아, 오케이. 너무 우습게 봤다.
제스 이기면 기 모아주세요.
아우, 중간에도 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 뒤졌어. 그리고 되게 이런 스타일이 있고 저런 스타일이 있고. 어우, 야, 이걸 흘리네. 오케이. 에이, 이마를 죽이느냐 아니느냐 그게 중요한 겁니다. 어우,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어디서 날로 먹으려고, 씨. 하. 대충 감 잡은 것 같은데? 어씨.
아, 이걸 그냥 쓰네? 도라에몽과 함께하는 그림 그리기. 감사합니다. 뭐야 이건? <laughs> 저거 옛날에 그거 같다. 해골 그리기.
유월도 유일에 유에프오가 이쪽으로 저쪽으로 떨어지네. 작은 연못 두 개가 생겼습니다. 옆구리에 조각배를 쥐어봤더니 저 하늘에 초승달이 떠올랐어요.
어, 뭐야, 튕겼나? 아, 이거 케이님 같은데?
수염을 그려두면.
아, 서버 존망게임. 아, 뭔가 알 것 같은데. 이건가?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화장실 간다며. 오, 걸렸다. 저거 뭐야, 복사 붙여넣기 하고 있었냐? <laughs> 나 샷건도 들고 왔다. 이거 샷건 킬도 됩니다, 잘하면. 그렇지. 내가 가면은 뭘 지른다니까, 얘가. 일로와. 이제 봐주는 거 없다. 오, 쉣. 킥 이런 것만 맞으면 됩니다. 아이고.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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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킬, 캐, 꽝. 아이고. 어, 와이 기다리네. 오케이. 음, 이거 어떻게 잘 엮으면은. 그쵸? <laughs> 오케이. Fake one two. 역광 역광. 카운터네? <laughs> 나도 샷건 가져왔다, 이 친구야. 탕, 탕. 그러니까 내가 가려고 하면 개긴다니까? 뭘, 뭐로도 개겨요. 아, 이거 봐봐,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거 한 대 맞으면 내가 피가 좀 많이 날아가니까 좀 많이 지르는 것 같거든. One two. 와, 딜 봐, 씨. 맞았나?
기 한번 싹 모아주고. 음. 내가 느렸나? 아니, 뭐 그럴 수도 있죠.
가봅시다. 이거 벽으로 가면, 벽으로만 가면 되는데! 그렇지!
오, 한 번 더 쓸 것 같은데. 그렇지. 아야, 이제 그런 개념 없는 거 그런 거 안 맞아준다 이제. 가 맞잖아? 어, 리벤지 해라. <laughs> 도망가는 거야? 리벤지 해라. 아, 이걸 튀네. 와, shit. Holy shit. 아, 이걸 쫄티 엔딩을 본다고? 아, 안타깝네요. <laughs> 뭐지? 갈린 거 아닌데? 이거 승패 이력 보면. 맵 바꾼다고? 아니, 거기가 더 나을 건데? <laughs> 여기보다?
존나 재밌겠다.
지금 재밌게 하고 있다 친구야. 아하! 어! 아, 씨발! 야, 이게 어... 이게 안 되네? 아니, 안 되면은 씨. 아, 뭐야. 안 되면은 원륜이라도 맞던가. 뭐 하는 거야, 저게? 저거 좀 안 빨랐지 않나, 저거는? 저거 빠르면 저렇게 되긴 하거든요, 한 번씩. 적당히 해라. <laughs> 아, 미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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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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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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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서 있지 말고 이거나 맞아라, 이 자식아. 타, 타, 타. 아. 아, 아프다. 폼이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냐, 이거? 원투. 지를 것 같은데? 오, 안 질렀어. 웬일? 막을 수 있겠니?
오. 꽝. 야, 이게 씨, 카운터가 나. 땅땅. 하단 긁고 왼 해주고 shotgun kill! 하하하! 이 자식아! 야, 뭐 왜 이렇게 많이 개겨 갑자기. 아하, 씨. 아, 일어나. 잘했어. 미질풍 기모아주고 원투 빵빵빵. 음. 하! 강등 당하고 싶어? 그럼 말해. <laughs> 아니야 아니야, 기모은 걸로도 가뎀사 돼요. 아, 이거 머리 개새끼야. 야, 야, 이거 안돼. 야, 안돼. 아, 아, 마무리해야 되는데. 아, 야, 마무리가 안 됐어. 아, 야, 마지막에 씨 기모아가지고 십 단으로 죽였는데. 아, 씨, 기가 막혔는데 그거. 야, 뽑은 거 아니야 이거 혹시? 아, 이거 뽑은 거 아니야 이거 진짜로? 아, 이걸. 아, 나는 할 만큼 했습니다. 진짜 샷건도 맞추고, 어? 그 멘탈도 다 부수고
What color is your panty?
가뎀사도 하고 등드름도 하고 다 했어. 어, 씻고 씻고 맛보고 <laughs> 다 했어요. 이걸 동기 대 엔딩을? 아, 너무 아깝네. 옆집 화났는데 감당 가능하냐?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저번에도 그랬어요. <laughs> 근데 난 별일 없었어.